안녕하세요. 크립토노마드입니다. 증시도 암호화폐 시장도 일단은 아주 훈훈한 모습을 보이면서 투자자들을 설레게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먼저 뉴욕 증시는 지난주 급등 이후에 관망세가 이어졌지만 결과적으로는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금 시장을 안도하게 만드는 것은 결국 금리 인상 종료에 대한 기대감과 둔화세를 보이고 있는 노동시장 상황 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채금리는 빠지고 달러화도 빠지고 주가는 오르는 지금의 상황이 과연 연준이 강조하는 지속적인 긴축 환경에 해당하는 것인가? 이런 건 또 question mark를 안기는 부분인데, 그래서 바클레이스의 경우에는 현재 상황은 연준 의장이 언급한 조건과 모두 모순된다라며 내년 1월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예상했습니다. 월가에서 나름 쪽집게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는 모건 스탠리의 CIO 마이크 윌슨은 최근에 미국 증시 반등 상황을 놓고 일시적이라는 입장을 제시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지금의 상황은 베어마켓 랠리에 불과하고 1주에서 2주 사이에 증시가 하락 국면으로 전환될 것이다. 이런 예상을 제시했습니다. 안 그래도 중동 상황도 어수선하고 사우디와 러시아가 석유 감산에 대한 기조를 다시금 강조하면서 실제로 유가 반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안심하긴 완전 이르다, 이런 분위기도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35,000달러 지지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나름 순조로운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워낙 급격하게 올라서 당장 큰 폭의 조정이 와도 이상하진 않은 그런 상황인데, 지금 수준에서 지지 테스트를 잘 진행해 줄 경우에는 4만 달러를 향한 랠리, 여기서 의미 있는 수준의 조정을 받을 경우에는 3만 달러 초반까지 후퇴, 이런 상황을 기술적으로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루 사이 리플 XRP holder들 사이에서는 환호의 목소리가 굉장한 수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0.7달러 돌파까지 해내면서 이번에는 1달러 수성을 해낼 수 있을 것인지, 이렇게 장기 랠리를 향한 시작점을 마련하고 있는 것인지 주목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XRP 랠리 상황과 관련해서 비트코이니스트가 세 가지 배경을 제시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소송 리스크인데 이게 기대만큼 간단치 않은 상황이라는 점을 고려해야 하는 그런 국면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다시금 벌금 합의와 관련해서 긍정적인 소식이 더해지면 의미 있는 추가 반등 기대할 수 있겠지만, 반대 상황이 펼쳐질 경우에는 상승분 반납하는 것도 한순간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면밀히 체크하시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멤버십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멤버십 라이브, 멤버십 전용 채팅 공간을 통해서 투자 이야기 또 사는 이야기 함께 나누면서 나름의 멘탈 케어 도구로 잘 구축되고 있습니다. 임원급 회원 이상으로 가입을 해주시면 라이브와 채팅 공간에 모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crypto 투자 초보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공간이고 저희 채널의 운영에 있어서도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초보자분들에게는 든든한 동료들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이고 실제로 꽤 괜찮은 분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과연 지금 보여지고 있는 뉴욕 증시의 반등 상황은 찐 반등일까 페이크일까? 여러 전망들이 엇갈리는 가운데 결과적으로는 3대 지수 모두 일단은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난주 랠리로 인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국채 금리가 다시 꿈틀거리면서 장중 하락세를 보이다가 막판에 소폭이나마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런 증시의 흐름이 지속될 수 있을지, 그렇게 연말 산타 랠리로 이어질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이 관심사인데 부정적인 전망들은 잇따라 제시되고 있습니다. 먼저 바클레이스의 경우에는 연준의 금리 인상이 종료됐다라는 기대감에 국채 금리가 빠지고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주가가 오르는 지금의 상황이 과연 연준이 말하는 긴축 환경에 해당하는 것인가, 이런 상황은 파월 의장이 언급했던 조건들과 모두 모순된다라며 내년 1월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예상했습니다. 월가에서 나름 쪽집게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고 동시에 가장 비관적인 전문가로 꼽히는 모건 스탠리의 CIO 마이크 윌슨은 최근 증시가 반등에 성공했지만 장기적인 상승 추세의 시그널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지속적인 상승장이라기보다는 약세장에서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베어마켓 랠리라는 건데, 그러면서 앞으로 1주에서 2주 사이에 증시가 하락 국면으로 전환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JP모건의 경우에도 비슷한 전망을 제시했는데 최근에 주식시장 랠리는 다시 되돌려질 수 있다. 더 오래 더 높은 금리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는 데다가 주식의 valuation은 여전히 높고 실적 기대는 너무 낙관적이다. 기업들의 가격 결정력은 약화하고 이익률은 낮아지고 있어서 주식시장의 위험 보상이 덜 매력적인 수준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역시나 우려되는 외부 변수는 중동 상황입니다. 이스라엘이 가자지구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이면서 가자지구 사망자가 무려 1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룻밤 사이 450곳을 공습하면서 하마스 요새 한 곳을 장악한 것으로도 전해지고 있는데, 이렇다 보니까 이란이 직접적인 개입을 하면서 중동 전쟁으로 비화될 가능성, 시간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비트코인의 흐름은 순조롭습니다. 35,000달러 돌파 지지가 막힌 것처럼 보이다가도 이 부근에 대한 지속적인 retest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대로 4만 달러를 향한 랠리를 시작할 수 있을지 아니면 3만 달러 초반까지 다시금 의미 있는 수준의 조정을 받게 될지가 단기적으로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6포인트 빠진 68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탐욕 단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도 살짝 빠졌는데 그래도 52%대 중반에 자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련해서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 라케시 우페드히에는 여전히 황소 세력이 우위에 있지만 모멘텀은 둔화되고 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RSI는 과매수 영역에 남아있고 이건 며칠 안에 조정 단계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다. 20일 지수이동 평균인 33,238달러가 깨질 경우에는 31,000달러까지 급락할 수 있고 반대로 상승 채널을 상향 돌파해준다라면 새로운 상승을 시작하며 4만 달러를 향한 랠리에 나설 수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인투더블록 데이터를 보면 비트코인 보유 주소 가운데 78%가 수익 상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7일 동안 35,000달러를 두 번에 걸쳐서 돌파를 했고 보유자의 78%가 수익 중이라고 분석했습니다. 34,111달러에서 35,122달러까지 비트코인을 매수한 주소 수는 모두 194만 개이고 해당 주소들의 평단가는 34,650달러라고 설명했습니다. 지금의 분위기를 아주 선명하게 보여주는 데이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매트릭스포트의 수석연구원 마르쿠스 틸레는 비트코인 시장의 산타 랠리로 인한 급등이 나올 무대가 마련됐다라며 지금의 상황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크리스마스를 앞둔 11월과 12월에 비트코인은 평균 23% 상승하는 경향이 있다. 11월 FOMC 이후에 연준 의장은 비둘기적인 발언을 했고 노동시장 상황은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낮추고 있다. 2019년 1월 연준이 금리 인상 사이클을 마무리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400% 상승했다. 이런 점을 설명하면서 연말까지 긍정적인 환경이 펼쳐질 수 있을 가능성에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는 대신 4만 달러를 향한 랠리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하는 분석가들도 대부분 이 구간에서는 의미 있는 저항을 확인할 거라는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크립토 마이클의 경우에도 비슷한 얘기를 하는데 내가 생각하는 비트코인 매도 구간은 42,000달러에서 48,000달러다. 나는 내년 진짜 강세장이 시작되기 전에 의미 있는 수준의 조정이 생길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42,000달러에서 48,000달러 구간에서 저항 나오면 매도하고 다시 저가 매수를 단행하는 시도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엠버데이터의 파생상품 책임자인 그레그 마가디니는 미국의 고용시장이 둔화되고 있고 최근 증시의 변동성 지수가 하락한 것을 설명하며 비트코인에 대한 강세 입장을 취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노동시장 상황은 연준이 계속 비둘기적인 입장을 취할 여지를 보여주고 있고 증시와 채권시장의 변동성 축소도 비트코인의 상승 가능성을 지지한다. 여기에 전통적인 연말 랠리까지 고려를 하면 위험자산의 안도 랠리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한다. 이렇게 긍정적인 부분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하루 사이 가장 큰 주목을 받는 것은 단연 리플 XRP가 아닐까 싶습니다. 소송 리스크로 워낙 오랫동안 억눌리다 보니까 0.7달러 돌파 그 자체만으로도 주목도를 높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0.74달러 저항 돌파까지 순조롭게 이뤄지면 0.8달러 이후 1달러까지 상승 가능성, 0.67달러 지지라인이 깨질 경우에는 20일 지수이동 평균이 자리한 0.58달러까지 하락 가능성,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비트코이니스트는 이번 XRP의 급등 배경을 세 가지로 요약했습니다. 먼저 일일 transaction 수가 100만 건을 돌파한 상황이 거론됐는데 10월 말 100만 건 아래로 빠진 뒤에 11월 들어서 100만 건을 회복했고 이게 11월 5일 기준으로 다시 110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그만큼 XRP 레저 참여자들의 관심도가 높아졌다는 것이고 이게 XRP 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리플 소송 합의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제시됐는데 SEC가 7억 7천만 달러 벌금을 요구하는 상황에서 이 금액이 크게 낮아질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온 것이 시세 반등에 영향을 미쳤다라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존 디튼 변호사는 2천만 달러 수준에서 합의가 날 수도 있고 이럴 경우에는 리플의 90% 완승에 해당한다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2천만 달러라는 숫자와 관련해서 이 양반이 적절한 근거를 제시하진 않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IPO 가능성입니다. 시장에서는 리플의 기업 공개가 이루어지면 1,000억 달러 이상의 가치 평가를 받을 것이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다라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IPO는 소송 종료 이후 가장 큰 관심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런 상황만 놓고 XRP에 대한 막연한 낙관론을 갖기는 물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건 벌금 합의 과정이 간단치 않은 과정이 될 것이고 벌금 합의 이후에도 2차 시장 판매 물량과 관련된 부분이 정식 재판을 통해서 다뤄질 수도 있고 이건 다시 말하면 항소심에 이어서 대법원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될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리플 스웰과 벌금 합의 이슈가 시너지를 내면서 XRP가 반등한 건 분명 반가운 상황이지만 막연한 기대감만을 가지고 접근하다가는 된통 뒤통수 얻어맞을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자리하고 있다라는 점도 체크하시면서 보수적으로 또는 전략적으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 변수들이 자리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으로 리플 XRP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대표적 XRP maximalist로 떠오른 에그라 크립토의 경우에는 리플이 2024년 5월쯤까지 27달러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는 전폭적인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이 양반은 XRP 2주 차트를 제시하면서 XRP가 자이언트 컵 패턴을 형성하고 있다. 2018년 이후에 거시적 저항선으로 여겨졌던 구간을 이제 넘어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자이언트 컵은 상승 추세를 보인 뒤에 일정 기간 하락하며 컵 모양을 그리다가 손잡이 부분에서 급격한 상승세를 보일 수 있는 그런 패턴을 의미합니다. 과연 내년 5월쯤 이런 전폭적인 상황이 현실이 될 수 있을지 기대도 되고 궁금하기도 하고 이렇게 안 되면 어떻게 되나 걱정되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것은 꼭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익명의 분석가 토니 더블 역시 비슷한 취지의 분석을 제시했습니다. XRP 3개월 차트를 제시하면서 곧 돌파가 발생할 것이다 라고 내다봤습니다. 2018년부터 무려 5년에 걸친 대형 삼각 패턴이 잘 형성되고 있고 이게 지금 꼭지점 부근에서 돌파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차트를 통해서 얼추 3개월에서 6개월 안에 의미 있는 돌파가 발생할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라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익명의 분석가 크립토 인사이트는 주간 차트를 기준으로 정말 강세장으로 보인다라고 진단했습니다. 먼저 RSI는 지난 5번의 경우에 50을 넘었을 때 평균 170%의 움직임을 보였고 이런 현상이 다시 나타난다라면 잠재적인 목표 가격은 1.41달러가 될 것이다. MACD의 경우에는 지난번에 0 위에서 강세 교차를 보였을 때 11주 동안 478% 상승했는데 이번에도 그럴 경우에는 목표 가격은 대략 all-time high 부근인 3.57달러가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지표와 가격 관련 구조를 보면 주간 종가가 지금 가격이라면 2021년 4월 초와 매우 유사해 보인다. 0.62달러라는 거의 동일한 가격에서 거의 동일한 패턴이 형성되고 있는데 당시에는 2주 동안 212% 상승을 보였다. 이럴 경우에 이번에는 2주 안에 목표가가 1.94달러가 될 것이다. 역사는 과연 반복될 수 있을까? 이렇게 나름 설득력 있는 숫자를 제시하면서 강세 전망을 강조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